안녕하세요, 52PC입니다. 오늘 조립도 9800X3D 조립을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계속 주문량이 있어가지고 그게 맞춰서 계속 조립하다 보니까 연속된 촬영이 다 9800X3D인 상황인데요. 일단은 CPU는 9800X3D 정품 박스 계속 들어와가지고 이걸로 좀 계속 반영을 해서 조립을 하고 있고요. 메인보드 같은 경우 X870E 어로스 프로 아이스 모델인데요. X870E 제품이 지금은 또 품절일 거예요. 그러니까 재고가 또 많이 없는 상태인데 우연찮게 또 잘 구해가지고 지금 먼저 이렇게 조립에 반영이 되어 있던 상황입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는 클레이브 6000 clock CL30짜리 32기가 dual로 해서 64기가 제품으로 선정되었고요. 저장장치는 SM850X 2TB로 제품 되어 있습니다. 파워 같은 경우는 지금 레덱스 7 850 플래티넘 등급이에요. 플래티넘 등급이면 골드 등급보다 더 상위 라인업이라서 골드 등급보다 좀 더 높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850이면 막 1000W 정도급의 골드 등급보다 좀 더 좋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요 스펙은 9800X 3D 플러스 4080 슈퍼 조합이라서 850 골드 등급이어도 충분할 텐데 얘는 이제 플래티넘 등급이라서 다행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번 조립에서 좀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수냉 쿨러 파노라마 360, 저번에 한번 조립을 했었는데 트릭스에서 3D면으로 이렇게 나오는 그 입체면 있는 그 LCD 그 제품인데 그거를 유튜브에서 보시고 주문을 이렇게 넣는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맞춰서 팬 같은 경우도 TL LCD 팬들이에요. TL LCD 120짜리 reverse 팬 3개, 상단은 TL 120짜리 해서 3개 팩으로 하나 넣고 얘한테 원래 있었던 팬은 하단부에 넣어서 쓸 거고요. 140mm짜리 후면 하나 넣어서 쓰실 거고요. 수냉을 이번 장착을 할 때 이분이 좀 일반적인 디자인과 다른 걸 요청 하나 해보셨는데 제일 윗단에서 좀 더 내려서 수냉이 장착되고 좀 더 많은 부분에 가려지는 느낌으로 있으면 좋겠다. 그분이 생각하신 건 샌드위치 cooling이었거든요. 라디 사이 위아래 팬 넣어갖고 sandwiching cooling하는 그거를 원하셨는데 cooling 능력은 이미 충분한데 거기에 sandwiching을 하다 보면 팬들 간에 RPM이 서로 다르고 이러면은 풍량음이 들릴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이 리스크일 거라서 제가 그렇게 하시는 거는 권장하지 않은 상황이었고요. 그래서 차선책으로 하는 방법이 housing 방법이었어요. 엉뚱한 housing이 하나 있죠. 특별한 housing을 따로 산 거는 아니고요. 그냥 화이트 감성의 팬이 있었던 것 중에서 팬 날을 다 떼버린 그냥 빈 하우징을 이렇게 상단에 쓸 거예요. 원하셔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조립을 하는 거는 당연히 저도 그냥 해보는 거고요. 이렇게 할 때 참고사항으로는 하우징, 그 다음에 라디, 그 다음에 팬이니까 하우징하고 라디에이터를 잡아주는 나사가 긴 나사를 따로 구해야 된다라는 거, 그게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거, 그 부분이 참고사항이 될 것 같고요. 이분이 원했던 거 스트리머 케이블을 리안리 걸로 24핀이랑 12핀 둘 다 하시길 원했었는데 그 분이 구해서 이렇게 보냈는데 결국은 24핀을 못 구하셨대요. 결국 그냥 12핀만 장착을 하고 24핀은 나중에 고객님이 직접 확보되면은 장착을 하시는 걸로 최종 결정을 했어요. 24핀이 재고가 없는 상황에 리안리가 V3 제품으로 곧 출시를 한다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거에 대한 부분을 피드백을 드리긴 했어요. 고객님한테 12월 달에 리안리 스트리머 V3 버전이 나온다더라. 그러니 좀 더 참았다가 그때 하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원하는 스타일이나 디자인들이 V2로도 충분히 원하시는 상황에 더 미루고 싶지 않으신 그런 니즈도 있으셔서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 고객님이 직접 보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쪽에서 택배를 받아가지고 지금 조립에 합류해서 같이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고요. 이후에 팬 튜닝 다 한 뒤에 모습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그런 것들 위주로 해서 촬영하는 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